음, 안녕하세요, 탕탕문입니다. 어, 오늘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쌍문동 탕방 가겠습니다. 어, 일단은 제가 참고를 해야 돼서, 왜냐면은 저는 여기 온 지 뭐 사 개월 반 정도 됐고, 사실은 집이 여기인 거지 여기 동네를 제가 막 돌아다닌 적이 없어요. 그래서 제가 요즘에 푹 빠져있는 유튜버 우리 쌍문동 슈퍼스타 어, 이자반님 영상을 좀 참고해서 좀 돌아다니면서 뭐 음식점도 한번 들려보겠습니다. 네, 그럼 뭐 바로 출발해볼까요? 네. 이야, <clears throat> 퇴근할 때만 왔던 길인데, 아, 이 공원이 자세히 안 보여서 공원인 줄 몰랐는데, 음, 공원이 있네요. 음, 여기 편의점도 있었나? 여기 개천은 기억이 납니다. 여기서 무슨 에피소드가 있었냐면, 여기 제 룸메이트 동준이랑 런닝을 하겠다고 이제 아침 일찍 나와서 저희 청계천, 아니 청계천이래, 천을 뛰었는데, 어, 런닝한 지 한 일 킬로미터? 일 킬로미터 만에 그냥 지쳐가지고 그 뒤로 런닝을 안 하고 있습니다 지금. 그래서 저한테는 각인이 되어 있는 당현천이었나 그랬던 것 같은데. 자, 그래서 제가 어디 왔냐면, 어, 여기가 제일 맛집이라 해서 왔습니다. 네. 어, 제가 같은 곳에서 어, 찍게 되다니.
삼촌 라면도 달라고요?
네. 아, 예.
이따가 밥 모자라면 달라고 하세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또.
감사합니다.
예. 좀 끓이고 끄세요.
네.
음, 맛있다. 당면 꺼냈어요?
네.
아니요, 괜찮습니다.
네, 안녕히 가세요.
네, 안녕히 계세요. 일단 어, 왜 추천하는지 알겠습니다. 어, 개맛있는데? 근데 양이 너무 많아요. 어, 혼자는 절대 가지 마시고, 어, 뭐 잘 드시는 분은 가셔도 되는데 제가 위가 줄어가지고 잘 못 먹어요. 아, 그리고 콧물 테러 지립니다. 어, 개뜨거워요. 저도 백 점 만점에 만점입니다. 만점. 커피 한 잔 빨겠습니다. 커피 한 잔. <clears throat> 여기가 입구 같은데요. 다 어렸을 때 집 앞에 있는 공원 같은데. 저는 본가가, 그러니까 태어난 곳이 중랑구여서 중랑구도 이런 느낌이었어요. 응. 욕, 욕을. 어. 운동기구. 힘드네요. 체력 이슈로 음, <laughs> 발바닥 공원은 딱 요 정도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날씨가 너무 좋아서 집 일단 갈게요. 집 갔다가 또 나머지 루트 시작해 보겠습니다. 오케이, 집 들어와서 환복했습니다. 자, 저녁 먹기 전에 좀 집에서 컴퓨터 좀 하고 좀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. 제가 요즘 또 빠진 가수가 있습니다. 네, 할로로씨. 할로로씨한테 너무 빠져서 이런 식으로, 예, 노래를 요즘 많이 듣고 있고, 아, 이상형이 박병홍 씨였는데 지금 더한 이상형이 나왔습니다. 아, 할로로씨 이제 사랑합니다.
네 얼굴.
사랑하는데 제가 또 팬클럽 이런 거 가입한 지 한 적이 한 번밖에 없고 한 지도 오래됐어요. 제가 음악 했을 때 정성환 씨를 너무 좋아했고 어 이제 뭐 얼굴도 좀 닮았다는 소리도 많이 들었고 해가지고 이제 일 호, 일 호 팬입니다. 제가. 아, 일 호 팬이 아니라 일 호 팬클럽 가입자입니다. 그래서 그때 오만 원인가 막 내가지고 뭐 카드도 받고 그랬는데, 근데 팬클럽 가입까지는 조금 아니고 솔직하게. 그래서 이제 앨범이랑 어 이제 책, 그 자몽살구 클럽이라고 앨범 이름인데 그 이름으로 책까지 내셨어요. 어, 자몽살구 클럽. 그 도서에 또 도서. 이렇게 앨범으로, 어, 뭐야, 앨범으로 뜨는 게 아니라 이 베스트 셀, 셀, 뭐 베스트셀러야? 아무튼 이런 식으로 책으로 뜨는데 요걸 한번 사볼까 해요. 어, 평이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이제 뭐 그냥 좋아할 수도 있지만 또 이런 거 저도 좋아하거든요. 앨범 모으고 책, 이 사람을 좀 알아, 알아가고 싶은. 아, 그냥 사버렸습니다. 네. 뭐 제가 남성 가수는 되게 많이 좋아했었는데 여성 가수를 이렇게까지 좋아한 적이 없어서 뭐 한번 사보겠습니다. 음, 이쁘잖아요. 그래서 한번 샀습니다, 그냥. 오케이, 그러면은 앨범이랑 책 구매한 김에 한로로 씨 노래 메들리 한번 제가 불러보겠습니다. 큐. 난 널, 난 널 버리지 않아. 너도 같은 생각이지. 오케이, 다음. 이 층. 어, 이 노래도 진짜 좋아요. 아쓰리 고개 내민 내게 첫 봄 인사를 건네줘요. 도와줘요. 넌 나를 사랑해줘야 해. 슬프게도 반짝이는 소멸 직전의 별처럼. 아, 뭐가 그리 샘이 났길래 그토록 휘몰아쳤던가 하고 사랑하게 될 거야.
할로로씨 응원합니다. 안녕하세요. 나왔습니다. <laughs> 너 왜 숨어?
왜?
<laughs> 어, 아는 동생 불렀고요. 아니 여기 이 인부터 가능하다 하길래 여 앞까지 왔는데 어, 여기 유명한 것 같던데, 그지?
네, 여기 뭐 아까 전화했을 때 웨이팅만 꽤, 꽤 걸렸던 것 같아요.
음, 맞아. 한 시간 반. 그래서 간판 찍고 <laughs> 여기는 못 갑니다. 일단 웨이팅 한 시간 반이라 못 들어가고 그 건너편에 있는 <laughs> 영산의 곱창으로 가겠습니다. 여기 맛있어. 그때 아까 한번 가봤는데.
아, 진짜?
어. 나 그때 재혁이 형이랑 동주랑 왔을 때 치즈 둘에 알 하나 먹었고.
치즈 야채?
어, 치즈 야채.
예, 이런 거 처음 해봐요.
응?
촬영 처음 해봐요.
너?
네.
아예?
제 주변에 유튜버가 없으니까.
근데 내 친구들도 다 처음이지 않았을까? <laughs> 사장님 저희 주문할게요.
먹는 거 아니에요?
야채 둘에 후레쉬 하나 주세요.
미역국인데.
어, 맛있어 맛있어.
음.
아, 소주 오랜만이다 진짜. 나 일주일 만에 먹는 것 같은데?
저도.
감사합니다. 한잔 할까?
네.
먹어봤어?
네, 맛있는데? 아.
너 술 많이 먹으면 안 되겠다. 달아. 취하겠어 이거 많이 먹으면.
저 독감 걸리기 전날에 형사랑 마지막으로 먹은 게 그때 마지막입니다.
어떤, 어떤 거? 소주? 아, 그때?
네, 이사 도와주고.
먹어 먹어 먹어.
아, 예.
알았어 알았어. 일단 내일은 집에서 뒹굴 예정이야.
네. 컨디션 관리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뭐 내일 지금 해야 될 집안일이 너무 많습니다.
독감 때
거의 누워만 있어가지고 아파가지고.
나도 그때 진짜 한 번, 딱 한 번 걸렸어. 작년인가? 내가 여태 아팠던 거 중에 두 번째로 아팠어. 아, 세 번째.
아, 전 코로나나 옛날에 막 인플루엔자 막 이런 거 걸린 거, 신종 인플루엔자 막 이런 거 한참 떠들썩할 때 많잖아요.
응. 응.
한 번도 걸린 적 없다가 이번에 처음 걸렸어요.
아, 코로나 안 걸렸어 아예?
네. 그죠? 슈퍼솔저입니다, 이거.
나,
백신을, 백신 오 차까지 맞았어요, 저.
아 진짜?
네.
나 너랑 완전 정반대야. 난 다섯 번 걸렸어.
아, 진짜요?
어. 난 백신을 삼 차까지 맞았는데 다섯 번 걸렸어.
백신 진짜 많이 맞아가지고.
그래서 <laughs> 애들이 아니 한 번은 다섯 번 걸리고 감기를 걸린 적이 있어.
네.
그냥 감기. 근데 또 코로나 걸렸는데 너 절로 가라고. <laughs> 그치.
어제 저 군대 후임들 만났다 했잖아요.
음.
둘이서 계속 일본 얘기하는데
일본 얘기? 낄 수가 없어?
제가 가본 나라가 많잖아요, 나이에 비해.
그치. 그러니까 너가 일본 빼고 다 갔잖아.
어지간 어지간한 데 다 가봤잖아요, 일본 빼고. 근데 일본 안 가니까 누구랑 여행 얘기할 때
음. 그치. 요즘 애들 다 일본 가잖아.
다 일본 가니까 난 얘기가 안 통해. 아, 근데 일본 한번 가보고 싶긴 한데 주변에서 계속 막 좋다 좋다 하니까.
어. 근데 혼자 가야 돼. 알지? 너 그때 계속 혼자 가봤잖아, 여행을.
근데 일본은 그런 거 없어요? 저 일본 안 가봐서 모르겠는데 일본어 못, 못한다고 뭐 어렵거나 그런 건 없어요?
음. 걔네도 영어 똑같아. 그리고 그냥 생활 일본어 알잖아. 그냥 아리가또 고자이마스, 뭐 스미마센 요런 것만, 요런 것만 알면 어차피, 어차피 스미마센 한 다음에 번역기 켜서 보여줄 거 아니야.
딱 그 정도만 인사치레 정도 할 수 있는.
그 느낌이지. 그러니까 딱 기초적인 것만 배우고 가면 좋아. 말할 때 음식 시킬 때 これ一つこれ一つこれ一つ거든.
음,
これ一つこれ一つください 하면은 이제 그거 주세요야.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주세요. 그 정도만 알면은 뭐 얼마예요? いくらですか 하면 얼마입니까? 이런 거 쉬운 거 알고 가면 좋지. 뭐 how much 이런 느낌이지. 꼭 필요한.
만약 처음 일본을 간 사람한테 여행지를 추천해 준다고 하면은
아, 근데 이거는 내 기준이랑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다 의견이 다르더라고.
그냥 형 기준에
뭐 동준이는 오사카밖에 안 가봤는데 그냥 도쿄 안 가도 된대. 오사카에만 있고 싶대 그냥.
오사카에만 가봐서 그런 거 아니에요?
그치? 근데 나는 이제 다 가봤잖아. 도쿄, 오사카, 후쿠오카 다 가봤는데 뭐 아직 안 가본 데도 많지만 나는 솔직히 도쿄 아무래도 수도잖아.
그거 아무래도
그러니까 도쿄에서 좀 조용해지고 싶다. 그럼 좀 외곽으로 나가면 되고 좀 시끄럽고 싶다.
어, 약간 서울에 있다가 경기도 다 인- 인천이나 뭐 이렇게 갔다가
어, 중심으로 경기도로 가는 느낌이야. 어, 어, 어. 그럼 바로 조용해지잖아. 그런 느낌이야. 그리고 서울보다 훨씬 커.
음,
그러니까 서울의 한 두 배 정도가 수도야.
어, 꽤 크구나.
느낌이 내 체감상, 체감상. 아우, 술 먹, 아이, <laughs> 곱창 먹고 왔는데, 어우, 술 들어가서, 예, 얘기 좀 하다가 이런 식으로 마무리 지으려고 합니다. 어, 쌍문동 사실 제가 한, 한 군데를 까먹고 못 갔어요. 꽈배기 그 크림 도넛이었나? 맛집이 있다고 이제 자바님이 하셨는데 거기도 들렸어야 됐는데 못 들려가지고 거기는 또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이제 또 다른 쌍문동 탐방 영상 올릴 때 한번 들려볼까 합니다. 네, 오늘은 이런 식으로 쌍문동을 탐방을 해봤습니다.
아예 신서방 부대찌개를 갔을 때는 거기는 제가 아예 안 가본 지역이에요. 발바닥 공원이랑. 그래서 어, 이런 데가 있구나 뭐 이렇게 느꼈고, 뭐 오늘도 뭐 괜찮았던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. 네. 다음 컨텐츠는 아직 생각은 안 했는데 어, 되도록이면 최대한 빨리 찍으려고 합니다. 그래서 영상 최대한 빨리 만들어 볼 거고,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, 네, 이상이었습니다. 탕탕 문 닫겠습니다.
탕탕문.